축구선수 아들맘의 브이로그. 오늘은 우리 둘째 축구 경기가 있는 날이에요. 응원 갈 때는 조금 신경을 쓰는 편이죠. 요란스럽지는 않지만 그래도 또 엣지 있게. 바람이 불 수 있으니까 머리는 묶고 이렇게 단정하게. 이 정도면 됐고, 요즘 제가 건강을 위해서 챙겨 먹는 딱 한 가지, 이것도 원샷 때려주고. 자, 이제 진짜 출발해 볼까? 우와, 부산에서 안동까지는 두 시간 사십오 분이나 걸리네요. 드디어 도착. 고일인 우리 아들 경기 시작해요. 우와, 아들아, 화이팅! 경기를 볼 때는 항상 긴장하게 돼요. 다치진 않은지 실수를 하진 않은지. 이왕이면 이겼으면 좋겠거든요. 왼발잡이 우리 아들 코너킥 차네요. 오늘 경기는 삼 대 삼으로 동점으로 마무리됐어요. 이제 경기가 끝났으니 다시 집으로 컴백홈 해야 되겠죠? 어둑어둑 할 때는 안경도 써야 돼요. 운전하다 졸릴 땐 휴게소에서 아 한 잔 사고, 와, 이제 제법 추워졌더라고요. 그렇지만 또 겉옷은 운전할 때 걸리적거리니까 벗어주고 커피 한 입 마셔주고 또다시 출발합니다. 비가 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오전 열 시에 출발해서 밤 아홉 시가 돼서야 집에 도착했어요. 오늘은 큰아들과 막둥이도 할머니 집에서 자고 남편은 스페인으로 출장 갔고, 이제 저 혼자인데 하, 이것저것 뭐 뒷정리할 게 많네요. 그래도 씻고 얼굴에 좀 뭐 좀 발라주고. 저는 항상 스킨케어를 마지막은 제가 만든 미강유 크림으로 하고 있어요. 이 미강유 크림 만드는 방법은 다른 동영상에 나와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환절기에는 완전 최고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목까지 쫙 발라주고, 그리고 운전하느라 여기저기 뭉친 근육도 풀어주는데, 요거는 제가 한 십 년 전쯤에 산 건데 와, 풀어줄 때 너무 시원해요. 피곤하면 임파선도 붓기 때문에 거기도 쫙 으아, 풀어주고. 와, 오늘 하루 와우, 빡빡했네요. 여러분 안녕. 구독과 좋아요.